구십 개 계단 있지?
네.
규진이는 두 계단씩, 쟤는 한 계단씩. 그러니까 이의 배수 구십 개 중에서, 응? 한 계단씩 건너서라는 것은 어떻게 돼? 이, 사, 육, 팔, 십 간 거지.
네.
이의 배수. 얘는 삼의 배수로 간 거지. 그러니까 삼의 배수 몇 가지? 삼십 가지지.
네.
이의 배수 사십오 가지지. 겹치는 거 열다섯 개 나왔나? 그러니까 삼십 플러스 사십오, 십오 더하기 바깥에 x가 구십이 되겠지.
네.
그러니까 x는 몇 개? 삼십 개가 되겠지.